전쟁의 끝과 발단이 되는 사건들, 백년전쟁의 끝, 장미전쟁의 끝, 러일전쟁의 끝, 로마 제국의 멸망과 오스만 제국이 급부상하던 해, 그리고 러시아 혁명의 발단과 세계적으로 전쟁의 끝에서 평화와 협력을 추구하던 해, 문학적 발전이 크고 과학적 발전이 있었으며 그런가 하면 정치인이 암살되기도 하던 해였습니다. 종교개혁과 대항해 시대의 서막, 임진왜란으로 전국토가 초토화되었고 명나라가 쇠퇴하고 일본이 춘추전국시대를 맞이하던 해, 조선은 삼정의 문란으로 백성들의 민생이 파탄 직전으로 내몰리고 그리고 몰락한 양반들이 역모를 꾸밀 정도로 왕의 위신은 땅에 떨어졌습니다. 한쪽은 죽고 한쪽은 살아나는 끝과 시작의 해였습니다. 우리나라에 지금 을사년을 대입해보자면 천구백육십오 년은 국제협력의 시대였습니다. 여러 전쟁들을 끝내고 서로 젠틀하게 대화로 협력하려고 하는 시대였지만 지금 다시 을사년이 돌아왔습니다. 우리 같이 역사를 되돌아봤을 때에 그 협력의 시대가 막을 내리고 또 다시 무언가가 시작되려고 합니다. 참아왔던 분노가 터지던 해, 각종 사건 사고가 많아서 민생이 불안정하고 마치 그 때가 왔다 싶을 정도로 경제는 힘들어지고 민생은 불안정해지고 있습니다.